네, 김믿음 목자입니다. 네, 짧게 준비했으니까 집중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러면 어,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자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시고 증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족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한 말씀의 은혜가 임하게 도와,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네. 어, 우리 가운데는 자기의 의견을 바꾸거나 고치지 않고 굳게 버티려고 하는 고집이 있습니다. 제 여섯 살짜리 아들 은총이도 고집이 세서 잘못을 지적하면 아닌데 하고 성을 냅니다. 저 역시도 고집이 있어서 남의 지적에 쉽게 순응하지 않습니다. 고집이 때로는 좋을 때도 있지만 대부분 좋지 않은 결과를 낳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대단한 고집쟁이가 나옵니다. 바로 애굽의 지도자 바로입니다. 그는 앞서 일곱 개의 재앙을 겪었으면서도 또 고집을 부립니다. 그의 완강한 모습은 상대가 누구이건 상관없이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수많은 재앙 앞에 온 나라와 백성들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계속해서 그 앞에 재앙이 다가오지만 꿈쩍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껏 내가 쌓아온 지식과 경험, 위치, 자존심이 반먹여줄 것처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작은 재앙이 큰 재앙으로 내 앞에 오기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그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축복받는 삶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일, 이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나님께서는 완악한 바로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표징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그에게 기회를 준 것입니다. 바로도 죽음에서 벗어나 생명의 얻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회개할 기회를 주고 주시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재앙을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임을 알게 하십니다. 재앙에 담긴 여호와의 사랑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는 상황이 악화될수록 그곳에서 믿음으로 살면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고난이 클수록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갑작스런 건강 문제나 자녀 문제, 암흑 같은 취업 문제나 장래 문제, 직장, 가정에서 문제들 앞에 믿음으로 붙잡고 살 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붙들게 하십니다. 우리가 고난할 때 여호와를 알고자 하는 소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바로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메뚜기 재앙과 흑암을 통하여 여호와를 알게 하고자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만일 내 백성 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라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들의 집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하나님은 바로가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으면 땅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메뚜기 떼를 보내겠다고 경고하십니다. 메뚜기의 번식력은 강하고 식성이 좋아서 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을 갉아먹습니다. 제가 일하는 농장 옆 보리밭 풀숲에서도 메뚜기 떼를 보았는데 성체가 아닌 어린 메뚜기만 수백 마리여서 깜짝 놀란 적이 있었습니다. 천적이나 농약이 아니면 통제가 불가능할 정도로 징그럽고 무섭게 보였습니다. 메뚜기는 모든 나무를 먹어치웁니다. 우박에 피해를 보지 않았던 쌀보리와 다른 채소 곡식들의 손실, 손실을 가져옵니다. 몇 달 동안 애써 가꾼 곡식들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게 됩니다. 나라의 곳간이 텅텅 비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굶어 죽는 백성들이 생겨나고 모든 원망과 불평은 바로에게 향할 것입니다. 메뚜기가 애굽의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하나님은 메뚜기 재앙을 내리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애굽 땅 위에서 네 손을 내밀라고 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었을 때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셨습니다. 메뚜기들이 온 땅에 우박처럼 내려왔습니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습니다. 애굽 온 땅에서 나무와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습니다. 바로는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께 죄를 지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번만 용서해주면 다시 죄를 짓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는 회개하였지만 두려움 가운데 한 회개였습니다. 이는 진실한 회개가 아닙니다. 단지 어려움만 피하고자 한 함이었습니다. 그 어려움만 없어지면 다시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해야만, 회개해야 내면이 변화됩니다. 그는 지금까지 그를 죽지, 죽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왕이고 내가 재산이 얼마 있고 내 나이가 얼마고 내 사회적 위치가 어느 정도인가는 이 재앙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 천하의 바로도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는 너희 하나님의 너희 바로는 너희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들어줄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하였을 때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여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아넣고 하나도 남지 않게 하여 주셨습니다. 기도하였을 때 재앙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회개하였을 때 용서하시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가 다시 범죄하는 것을 알면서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상습 범죄자 바로를 용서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음을 감사가 되었습니다. 맨날 양식 묵상보다는 유튜브 보고 틈만 나면 핸드폰 게임이나 게임하거나 자극적인 영상을 보기를 잘하였습니다. 목자로서의 사명감보다는 집에서 조금 쉬, 조금이라도 쉬고 누워있고 싶었습니다. 이런 저를 자격 없다 내치지 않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나님 하면서도 세상에 제약된 것에 또 눈이 돌아가 있었습니다. 온전한 이자가 회개하고 더 큰 재앙으로 시험에 들기 전에 기도로 나아가야겠습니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줄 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이십일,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며 애굽 땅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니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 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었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서도 빛이 있었더라. 아홉 번째 재앙은 바로에게 경고 없이 내리셨습니다. 캄캄한 어둠은 모든 일상을 멈추게 하였습니다. 서로 누구인지 인식할 수도 없었고 일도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작년 여름 칠월에 비만 계속 내리는 달이 있었습니다. 해 뜨는 날이 손에 꼽을 정도였습니다. 그때 우리 농장의 작물들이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병이 많이 생겨서 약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를 모를 정도였습니다. 빛은 우리에게 삶의 필수 요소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이 없다면 내면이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오직 근심과 걱정, 슬픔과 두려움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죽으면 끝나는 세상, 한평생 돈에 목숨 걸고 고생하다 끝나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빛 대신 예수님이 있다면 우리 내면에는 천국 소망이 생깁니다. 우리 마음에 밝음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생겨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 빛을 비추어 주듯이 우리 인생들의 가운데서도 빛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키 작고 잘생기지 않은 외모로 인해 항상 소심한 성격을 가지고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내면에는 어두움이 항상 자리 잡고 있어서 누군가에게 쉽게 다가가지 못하였습니다. 자기 생각이 강하고 항상 반발심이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호의에 쉽게 마음을 열지 않고 계산하기를 잘하였습니다. 대학 신입, 신입생 시절부터 이곳에 목자님을 따라왔지만 쉽게 마음을 열지 않고 발만 담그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학교 선배 따라 풍물패에서 꽹과리치고 학생의 선배 따라다니는 것이 지성인으로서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허무함과 소외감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센터에 오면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표현, 표현을 잘하는 성격이 아니었지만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캠퍼스에서 만나면 관심을 보여주고 따뜻한 섬김과 사랑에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틈만 나면 마음이 완악해져서 시골 내려가기를 잘하였고 순천까지 심방 오는 목자님들을 외면하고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모양에서든지 센터에 나오고 붙어 있었을 때 말씀이 내 안에 하나둘씩 심겨지게 되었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목자 삶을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캠퍼스에 나가고 율동과 연극, 소감 여러 모양으로 섬길 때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었습니다. 순간순간 죄의 유혹 가운데서 넘어지는 자였지만 십자가에서 이자의 죄를 위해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주님의 자녀된 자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풀타임으로 섬기고 취업도 못해 고꾸라져 있을 때 여러 목자님들의 기도와 섬김으로 취업도 할 수 있게 있었습니다. 또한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한 아이의 아빠요 가정으로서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이곳에 나온 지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나님 앞에 보인 것은 죄와 허물뿐이지만 그래도 늘 함께해 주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사인들에 둔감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활동성 비형 간염 보균자라는 육체의 가시로 인해 사망 권세 가운데 있고 모든 것이 피곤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모임을 참석하는 것부터 시작하여 일터에서 일하는 것 빼고는 아무것도 하기가 싫었습니다. 그저 누워서 핸드폰이나 만지작거리기가 일쑤였습니다. 사명인보다는 하루하루 현실 앞에 코박고 살고 있었습니다. 또한 아들 은총이를 생각할 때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벌써 여섯 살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었는데 친구들과 대화할 때 정도 언어가 발달이 안 되어 있고 행동이 산만한 가운데 또래 아이들의 놀림거리가 되어 있는 모습에 걱정과 근심이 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조건과 상황을 따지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심, 원하심을 보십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닥치는 경고와 재앙 앞에 겸손하게 주님의 자비하심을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어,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은총이가 모든 면에서 발달이 정상적으로 잘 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육체적 가시가 없, 엎어지, 없어질 정도로 영육간에 강건해짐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죄와 싸우고 기쁨이 넘치는 삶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경고를 보내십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겸손히 나의 고집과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겠습니다. 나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 나아가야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 믿음의 행동과 말을 함으로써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야 할 때 넘치도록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소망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은 축복이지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려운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천국 소망을 주시고 넘치도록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음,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어, 출애굽기 십 장 일 절 같이 교독하고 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